네, 이천십이 학년 수능기출 나형 십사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까요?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 있어요. 어, 그 다음에 그림같이 가로 세로 길이가 삼 대 일인 직사각형 그 안에 내접하도록 또 그렸습니다. 다음 원의 내부와 직사각형 외부의 공통 부분에 색칠하여 얻은 그림을 알원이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그림 알원에서 직사각형의 세 변에 접하도록 원 두 개를 그리고요. 그다음에 새로 그려진 각원에 또 그런 짓을 한다. 뭐야 이게? 그림 보자. 아, 얘가 지금 반지름 일인 원이거든. 그 안에 삼 대 일인 직사각형 내접시켜. 그럼 이 나머지 부분 있지? 나머지 부분. 요, 이 나머지 부분을 뭐라고 해? 알원이란대. 그러면 넓이 초항 구해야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이 안에 내접하는 원을 또 그려. 근데 두 개를 그리네. 그 다음에 또 같은 짓을 해. 뭐야? 등비급수죠. 근데 여기는 이 문제의 특징은 개수가 두 배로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한 뭐 풀이법을 이미 여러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첫째, 여기에는 요놈 초항 그냥 구합니다. 그다음 두 번째, 어? 닮은 비를 구해요. 이 원과 다음 원의 닮은 비를 구하는 거예요. 그 다음 제곱하면 넓이 비가 되죠. 그 다음 두 개씩 늘어나니까 곱하기 일을 해서 등비급수의 공비를 구하는 겁니다. 음, 맞죠? 자, 그럼 이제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뭐라 할래? 어, 이거 이제 삼 대 일이니까 얘를 삼 케이, 얘를 케이를 할게요. 이렇게 K. 음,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는 요놈을 이용할 수 있겠는데 어떤 걸 이용할 수 있겠어? 음, 봐. 이거 있지? 이렇게 해서 대각선이잖아. 대각선의 길이가 이예요. 내가 이. 그러면 우리는 이 대각선의 길이 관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낼 수 있겠습니다. 자, 보자. 음, 요거 제곱, 요거 제곱. 그러면 십 케이 제곱이죠. 십 케이 제곱. 십 케이 제곱이 얼마가 되느냐? 사다라고 됩니다. 그래서 케이 제곱이 얼마가 됩니까? 케이 제곱이 자, 오분의 이다라고 얻어지죠. 얘가 케이 제곱입니다. 그럼 케이는요, 루트 오분의 이니까 루트 오분의 이는 음, 오분의 루트 십인가? 어, 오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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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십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케이가. 자, 이게 바로 이제 음, 케이값 구한 거예요. 어, 그럼 뭐야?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초항을 한번 구해볼 수 있겠네. 초항은요. 초항은 전체 원의 넓이가 파이거든. 파이에서 자, 요 직사각형 넓이를 빼면 돼. 삼 케이 제곱이야. 어, 삼 케이 제곱은 오분의 육 빼면 되죠. 얘가 바로 초항이다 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이제 닮은 비를 구하러 가자. 먼저 닮은 비는 이 전체 원의 지름이 이죠. 근데 이, 이 원, 두 번째 원의 지름이 K란 말이야. 그러면 이분의 K예요. 이분의 K면 요거니까 십분의 K. 아, 닮은 비, 닮은 비. 아, 닮은 비, 두 도형의 닮은 비, 십분의 K, 십분의 이분의 K, 이분의 K니까 십분의 루트 십.
십분의 루트 십, 루트 십분의 일이네. 그지? 그 다음에 얘를 제곱해야 돼. 얘를 제곱하면 이제 뭐 넓이비가 됩니다. 넓이비는 넓이비, 자, 넓이비, 넓이비, 넓이비는 어, 십분의 일이죠. 다음, 진짜 공비는 두 배씩 늘어나거든. 그래서 오분의 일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공비 오분의 일, 초항 요거 이용해서 등비급수 합을 구하면 끝납니다. 자, 등비급수 합을 구하러 갑시다. 이제 바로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공비, 자, 파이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다라고 대놓고요. 분자분모 오로 곱하면 오 파이, 그다음에 마이너스 육, 다음에는 어, 오로 곱하니까 아, 사가 되나? 사. 사분의 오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어, 이 번이 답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